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산림과학원 임목자원연구과에 있는 임업연구사 이경미입니다. 먼저 기후변화 대비 수종 육성 주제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제가 받았던 질문들을 토대로 좀 답변을 차근차근 드리면서 수종 육성을 왜 하는 것이고 수종 육성이란 무엇이며 어떻게 무엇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것들의 효과는 어떻게 나타나는지, 그리고 이 효과가 실현되기 위해서는 어떤 도전 과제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네, 수종 육성을 왜 하는 걸까요? 지금 여기서 마차를 끌고 있는 동물은요, 4,500년 전에 육성되었던 쿵가스라는 나귀 종류라고 합니다. 당시에는 말이 없었기 때문에 더 힘이 센 나귀를 육성을 했다는 기록이 있는데요. 이렇게 인류는 더 좋은, 자기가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자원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해서 끊임없이 과거부터 지금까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모두 다 공감을 하실 텐데요. 수종 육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숲에서 더 좋은 목재를 생산하기 위해서 수종 육성을 합니다. 여기에 기후변화 완화를 위한 수종 육성의 필요성이 더해졌습니다. 기후변화는 지구의 온도를 상승시킴으로써 다양한 지구 환경의 위기를 초래하고 있고요. 그 지구 환경에 포함되고 있는 산림 생태계 역시 여러 가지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제사회에서는 기후변화를 야기하는 탄소의 배출을 줄이겠다라는 노력을 공동으로 하고 있고요. 여기에는 우리나라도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산림은 이 탄소를 줄이기 위한 감축 목표 달성의 필수 요소입니다. 왜냐하면 산림에 있는 나무들은 생장을 하면서 탄소를 흡수하는데요. 이 산림은 육상 생태계에서 최대 탄소 흡수원으로서 기후변화를 완화하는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산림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하겠다라는 목표를 살펴보면 저희가 현재에 예상되는 2050년의 탄소 흡수량에 비해서 달성해야 할 목표가 더 높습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보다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한 것인데요. 첫 번째로는 숲 자체의 면적을 늘리는 것, 즉 새로운 숲을 만드는 것이 필요할 테고요. 그리고 단위 면적당 그 탄소를 흡수할 수 있는 효율을 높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같은 숲을 조성하더라도 더 잘 자라는 재료로 조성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더 잘 자라는 나무라는 것은 생장과 적응이 우수한 수종이다 라고 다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텐데요. 우수 수종을 만드는 연구가 바로 임목개량 연구이고요. 그래서 임목개량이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핵심 전략으로 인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수종 육성이 정확히 무슨 뜻일까요? 수종 육성이라는 것은 생장과 적응이 개선된 나무를 개발해서 보급하는 활동입니다. 산림의 나무를 더 좋게 만든다라고 하는 임목 개량과도 같은 용어입니다. 이 수종 육성의 가장 기본이 되는 특징 중에 하나가 더 좋게 만들려는 특성이 연속적으로 나타난다는 것인데요. 이것을 조금 쉽게 말씀을 드리면 사람의 경우에 혈액형 같은 경우는 A형, B형 이렇게 명확하게 구분이 되지만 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연속적으로 분포를 하게 됩니다. 이 연속적으로 나타나는 형질을 어떻게 개량을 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여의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키를 전체적으로 높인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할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 한 명 한 명의 키를 다 높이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고요. 다만 저희가 그 전체 평균을 높이는 것은 보다 합리적이고 실현 가능한 방식입니다. 그래서 임목 개량에서도요, 그 개량하려는 특성을 평균을 점차적으로 높여나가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그리고 그 방법으로는 더 잘 자라는 나무를 선발해서 다음 세대를 키우는, 종자를 키우는 그런 방법을 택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사람에서도 더 키가 큰 부모들 사이의 자녀는 키가 클 확률이 높은 것처럼 나무에서도 더 큰 키를 가지는 나무들을 만들겠다고 하면 키가 더 큰 나무들을 뽑아서 그들로부터 종자를 생산하는 과정으로 진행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게 정말 유전적으로 큰 것인지 아니면 잘 먹어서 영양 상태가 좋아서 큰 것인지 판단하는 과정이 포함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임목개량을 좀 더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할까요? 임목개량의 기술과 우리나라에서 적용된 사례들을 간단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표적인 기술은 선발육종입니다. 이것은 국제적으로도 모든 임목개량을 하는 나라라면 기본적으로 따르는 그런 흐름도인데요. 선발육종이라는 것은 우수한 자원을 자연에서 선발해서 여기서 종자를 생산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먼저 우수 자원을 선발한 다음에 이 선발된 자원들을 한 곳에 다 모아둡니다. 그렇게 하면 과수원처럼 여기에서 종자를 생산할 수 있게 되는데요. 좋은 나무들로 구성이 되었기 때문에 더 좋은 종자가 생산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산된 종자로 산림을 조성하는 데 활용이 되고요. 일부 종자는 또 여기에서 더 우수한 자원을 선발하기 위한 연구에 활용이 됩니다.
우리나라도 이런 흐름에 따라서 1960년대부터 이렇게 연구를 해왔고요. 그 결과 370톤의 종자를 지금까지 생산해서 우리 산림을 녹화하는 데에 활용해 왔습니다. 두 번째 기술은 도입육종입니다. 도입육종은 새로운 임목을 도입하는 기술인데요. 우리나라도 지금까지 400여 종을 도입해서 우리나라에서 잘 살 수 있는지, 적응을 잘 하는지를 테스트했습니다. 그런데 대다수의 수종이 사실은 생장이 저조해서 탈락이 되었고, 지금 여기 보시는 7개 수종, 그리고 최근에는 6개의 집중 육성 수종이 선정이 되어서 지금 앞으로 더 활용을 할 수 있는 구체적인 그런 연구 결과를 낼 수 있도록 계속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 기술은 교잡육종 기술인데요. 인위적인 교배를 통해서 좋은 형질들을 결합시키는 기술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지금까지 소나무류나 빨리 자라는 수종인 속성수라고 하는데요. 포플러류 등을 대상으로 주로 교잡육종을 수행해 왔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조합들로 저희가 교배를 했지만 앞서 도입에서처럼 대다수의 자원들이 지금 여기 보이는 수종들에 비해서 저조했기 때문에 탈락이 되었고요. 이 교잡육종을 통해서 활용된 자원들은 리기테다 소나무 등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과거의 기술적인 적용을 넘어서서 지금은 어떤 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국내외적으로 이 임목개량, 수종 육성, 기술 현황은요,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더 좋게 만들려는 특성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원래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은 이 임목개량의 목적은 목재 생산을 향상시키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런 생산성에 더해서 지금은 환경 변화에 따른 여러 가지 스트레스로부터 나무들이 잘 견딜 수 있는 그런 적응력까지 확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기술도 급속하게 발전을 하고 있는데요. 앞에서 이런 연구 기반이 마련된 수종들에 대해서는 생명공학 기술이나 또 ICT 기술 이런 것들이 도입되면서 개량의 요소 기술도 각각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 요소 기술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 임업 개량에서의 요소 기술은 형질에 관한 부분이 있는데요. 형질은 아까 말씀드렸던 키 같은 것입니다. 이게 실제로 나타나는 모습을 정확히 측정해야 임목을 개량할 수 있을 텐데, 이런 측정할 수 있는 기술들이 굉장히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세포 수준부터 인분 수준까지 다양한 센서가 개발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술적인 향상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유전적으로도 저희가 그 유전체 분석이나 지놈 분석 이런 것들을 들어보셨을 텐데, 이런 기술들이 임목에도 확산되고 있어서 최근 들어서 이런 임목에 대한 유전체 분석 연구 등이 급속하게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환경적인 분석에 있어서도 저희가 산지에서 다양한 환경 요인들을 모두 분석하는 것은 사실 쉽지 않고 데이터 양도 굉장히 방대하다는 특성이 있는데요. 우리 빅데이터나 AI 기술 등이 도입되면서 이런 기술적인 도약의 가능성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후변화에 대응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수종 육성 연구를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산림 경영 지원 목표와 함께 기후변화로 인한 산림의 부정적 영향을 최소화하는 것을 목표로 현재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추진 방향은 역시 우수한 임목자원의 육성이 가장 기본적인 방향이 될 것인데요. 이 기후변화 정도에 따라서 지금 현재 저희 수종육성 현황을 세 가지로 분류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후변화가 어느 수준에서는 제어가 되는 경우, 이 경우라고 하면 기존에 있는 조림 수종들을 적응시키는 그런 전략들, 기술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런 기후변화가 더욱 심화가 됨에 따라서 기존 수종들의 적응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부분, 이런 경우에는 대체 수종을 육성하는 연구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수종 적응과 대체 모두 육종의 기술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이런 육종 효율을 제고할 수 있는 신기술을 확보하는 이렇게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누어서 연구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그 연구 분야별로, 과제별로 제가 수종과 내용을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수종을 적응시키는 부분에서는 지금 현재 우리가 활용하고 있는 조림 수종에 대해서 선발 기술을 개발하고 또 선발된 자원들의 다양성을 더 높이는, 확대하는 그런 연구들을 수행하고 있고요. 그 대상 수종들은 소나무류나 포플러류, 참나무류 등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또 적응시키는 내용에 대해서는 그 소나무 재선충병 내병성 자원에 관련된 것인데요. 현재 내병성 자원을 육성하고 그리고 좀 더 여러 가지 수종의 생환경 변화에 따른 어떤 그 수종들이 어떻게 특성이 나타나는지를 확인할 수 있도록 최근에 산림 생물반응 연구시설이라는 것을 신축하고 그런 연구 기반을 마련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체 조림 수종 발굴 육성과 관련해서는 우리가 난대 수종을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난대 수종의 경우는 기후가 점차 따뜻해짐에 따라서 더 기존에는 살지 못했던 더 추운 지역으로 분포가 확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 대비해서 난대 수종 중에 이제 우수한 자원을 선발하는 연구, 도입 수종에 대해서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6대 대표 조림 수종에 대해서 육성 기반, 앞으로 이제 육종을 해 나갈 수 있는 기반을 구체적으로 마련하는 그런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그동안의 그런 육종 연구 기술, 연구 기반이 어느 정도 구축되어 있는 수종들, 소나무나 포플러류 등에 대해서는 저희가 육종 기간을 좀 더 단축하기 위해서 유전체 선발이라던가 유전적인 정보를 보고 빨리 선발할 수 있는 기술을 의미하는데요. 이런 유전체 선발 기술이나 아니면 좋은 개체들을 대량 증식해서 공급할 수 있는 대량 생산 기술 개발 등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국외 연구 현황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국외에서도 그 기후변화에 대응한 수종 육성의 목적이나 접근 방식은 국내와 동일합니다. 일단은 산림 경영의 기반 사업으로서 기본적으로 추진이 되고 있고요. 여기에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기능이 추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접근 방식 역시 수종이나 형질을 확대하는 방안 등으로 이제 접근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차이점을 살펴보면 이런 여러 국가들 임업 선진국들에서는 굉장히 소수의 수종을 대상으로 이 임목 개량 사업이 집중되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EU의 사례를 보면 최근에까지 계속 말씀드린 내용이기도 한데요. 생장과 탄소 흡수 능력이 향상됨에 따라서 산림의 목재 생산성과 탄소 흡수량이 동시에 증진됩니다. 저희가 이 증진되는 효과는 추정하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방식은 지금 활용하는 자원들로부터 앞으로 얼마나 이게 더 잘 자라게 될 것인지를 예측하는 방식이 첫 번째 방식입니다. 그렇게 예측을 할 때에 세대가 진전됨에 따라서 다음 세대의 종자 또 그 다음 세대로 종자가 생산됨에 따라서 약 10%의 개량 효과가 있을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그리고 임업 경영적인 측면에서의 기여 방안은 계속적으로 저희 그 지속적인 문제 제기가 되고 있는 조림 수종 선정과 관련해서 이 임목 개량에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은 후보 수종을 제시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후보 수종을 제시하고 그 다음 단계로 양묘나 또 조림, 이렇게 적지에 대한 연구들이 수행이 됨으로써 실제로 어떤 수종이 선정된다고 하면 그 다음 단계에 그 수종의 육성 기반, 앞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반을 조성하는 것 역시 임목 개량이 기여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우수한 자원을 수집하고 여기에서 종자를 생산함으로써 자원의 그 산림의 재료를 공급하는 일, 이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효과가 정말 잘 실현되려면 어떤 것이 필요할까요? 좀 어려운 점들 또 장애 요인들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같이 나누고 싶어서 자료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다양한 측면에서 그런 도전 과제들을 찾아볼 수 있는데, 사실 그 측면, 그 여러 가지 그 시각적인 시야에서도 시야를 넘어서 좀 공통적으로 필요한 부분은 목표와 전략이 필요한 것, 그리고 연계와 협력이 필요한 것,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임목개량 분야의 그 자체적인 기술 부분에 있어서는 우수한 자원을 제때에 공급할 수 있도록 기술을 개발해야 하는 그런 도전 과제가 있습니다. 제가 앞서서 이 다양한 요소 기술들이 급속하게 발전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이런 것들이 아직은 보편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정확한 그 정확도는 아직 떨어지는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실효성 있게 적용되기 위해서는 이런 기술별 정확성이 필요하고, 또 이 각 기술 간의 연계를 해야 저희가 최종 목표로 하는 입지별 자원 제시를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지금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입지별 자원 제시라는 것은 내가 활용하고자 하는 지역에서 어떤 최종원산에 어떤 수종의 어떤 최종원산을 활용하는 것이 좋은가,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제시할 수 있는 기술 수준이 되기를 지금 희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임목개량 효과의 실증과 관련해서는 우리 숲의 개량 효과를 좀 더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이것은 우리가 탄소중립 달성을 위해서도 지속적으로 현재 탄소중립의 그 계획에 맞춰서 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모니터링하는 그런 수준에서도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그 숲의 개량 효과를 추정하는 방법, 얼마나 더 잘 자랐는가를 분석하는 방법 첫 번째가 예측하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두 번째 방법은 실제로 나무를 벨 때 그 시기에 가서 얼마나 더 잘 자랐는지를 그 실제 그 자란 결과를 보고 판단하는 방법일 것입니다. 이것이 더 정확한 방법일 텐데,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그러니까 개량된 자원과 개량되지 않은 자원을 비교할 수 있는 기반이 다소 미비합니다. 왜냐하면 그 숲을 만들었을 시점, 조림했을 때부터의 이력은 굉장히 잘 관리가 되는데요. 아직은 그 앞에 이 숲을 조성한 재료가 어디서 왔는지, 개량된 재료인지, 개량되지 않은 재료인지 이런 것에 대한 정보가 현재는 구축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체계가 필요하고 지금 과학원에서는 어쨌든 자체적으로 이런 부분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이런 개량된 자원들이 실제로 얼마나 더 잘 자라는지를 산림을 만들어서, 시험림을 만들어서 분석하는 계획을 갖고 있지만, 이런 숲 이력 관리가 제도적으로 된다고 하면 이 임목개량 분야뿐만이 아니라 우리 산림 분야 전체에 있어서도 다양한 사업에서의 그런 퀄리티를 한층 올릴 수 있는 그런 제도적 기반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개량 효과가 높은 이제 자원들을 육성을 했을 때에 이것이 사실은 실제로 사업적으로 활용이 되고 그 계획에 따라서 잘 이행이 되어야 될 텐데요. 이런 것들이 어떤 현실성과도 함께 고려를 해서 추진돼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 연구부서나 또 사업, 또 정책하는 쪽에서도 함께 이런 개량 효과를 우리가 얼만큼을 가져갈 것인가 이런 것들을 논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목표와 관련된 것인데요. 제가 경제림 목표와 전략 맞추기라고 표현을 했는데 전략 수립보다는 맞추기가 더 맞는 용어일 것 같아서 선택을 했습니다. 이 맞추기라는 것은요, 우리나라의 현실을 고려해서 맞춘다는 부분이에요. 저희가 육성 자원을 사실상 수종 종자 생산부터 수종 육성부터 목재 활용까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연구나 사업은 실은 거의 부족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목표 부분을 제가 생각하면서 심을 수종이 없다기보다는 사실 활용까지 가지 못한 것이 더 문제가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조금 더 극단적일 수도 있지만 어떤 나무를 심는가 보다는 더 그 기저에 더 우리나라의 어떤 임업의 구조나 이런 것들이 수종의 선정보다도 더 밑에 깔려있는 그런 어려운 부분들로서 작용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어려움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지금 육성된 자원들을 지금부터라도 종자 생산부터 목재 활용까지 저희가 한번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체계를 만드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저희가 벌기령이 30년이다라고 했을 때에 지금부터 매년 숲을 새롭게 조성해 나가면 처음에 수확하는 것은 물론 30년 뒤가 되겠지만 그 다음부터는 매년 우리가 목재를 수확할 수 있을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현실에 맞게 좀 더 전략을 구체화하고 체계화해서 이행해 나가는 것이, 꾸준히 이행하는 것이 필요하겠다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네, 이 사진은 인도네시아의 유칼립투스 조림지입니다. 여기가 그 유칼립투스 pellita라는 한 개 수종으로만 조림이 되어 있고요. 이 유칼립투스 pellita 같은 경우는 8년의 벌기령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8년마다 벌기령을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전체 구역을 8개의 부분으로 나누어서 매년 거기서 목재를 생산을 하고요. 그 목재를 매년 생산하는 양은 그 면적은 8,000에서 9,000헥타 매년 그렇게 생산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그래서 기업이기는 하지만 여기에서 그 목재 수종 육성부터 종자 생산, 그리고 임목개량 연구부터 종자 생산, 목재 활용까지 이런 선순환 체계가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이루어지고 있는 사례로 생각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임목개량 한 분야만으로는 사실은 육성된 수종을 활용하는 것에 한계가 있습니다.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우리가 이런 체계를 종자 생산부터 양묘, 조림, 무육 이렇게 수확까지 모두 원활하게 순환이 되어야 임목 개량 그리고 그 밖에 또 다른 산림 분야 모두가 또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